성소를 향해 출발하자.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락 앤 바이아시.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어디 드러나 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대담한 계획이군. 나의 잠깐, 느껴지나? 이 피조물 안에서 강력한 힘이 깨어난다.
순수한 형체, 순수한 정신, 너희의 힘을 증명하라.
내게 가까이 붙어라, 캐리. 나의 psionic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
자세히 말해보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그러니까 피조물 안에 열쇠가 있었군. 좋은 정보야.
계속 가자. 이 장치에서 태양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들을 모아야 한다.
우리의 지식은 너희의 유산이요.
방법은 하나뿐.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조심해, 혼종이야.
마라 엠파이어. 우리를 기다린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또 다른 피조물이야. 문을 열려면 이 피조물을 파괴해야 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마라
뭐지? 어서 말해.
나의 동족을 반드시 승리하리.
말해봐라.
열쇠가 보이지 않는. 이 틈 건너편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우린 강하다. 케리건, 피조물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여왕. 하고 말해.
하나일 때 우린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운명은 우리의 편이다. 성소가 아직 작동한다. 방법은 하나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말해.
나의 동족
하고 싶은 말이라도.
반드시 승리.
어서 말해.
하나일 때 우린
말해.
나의 동족을 섬기.
뭐지? 어두운 정신하고 당신의 성소가 하는 말을 들어보자고. 말해봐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가자. 곧 적들이 사원 안으로 더 밀려 들어올 거야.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당신 말이 맞는 것 같군.
자, 그럼 시작해볼까?
방법은 하나뿐.
대담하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정신이 팔려있다. 놈들이 피조물과 싸우고 있을 때 공격해야 한다.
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새벽이 다가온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말해.
하락 앤 바이아시.
작전은 뭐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어떤 얼간이가 나를 공격하느냐? 말해봐라.
하락 앤 바이아시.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이쪽 통로역 막혔다. 잠깐. 혼종이다. 반드시 승리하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울라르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
반드시 승리하리라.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방법은 하나뿐.
우리의 유산은 너희의 미래이니.
놈들이 다른 피조물과 싸우고 있어. 난
변화를 맞이해.
뭐지?
말해보라고.
새벽이 다가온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대담한 계획이군. 탈다림이 계시 전당 안으로 침투했다.
검을 준비해, 아르타니스.
맹세 우리는 변화를 맞이해 새벽이 다가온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잠깐은 숨을 돌릴 수 있겠군. 앞장서 알타리스.
파락 앤
자세히 말해보라고.
반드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성소로 가자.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대담한 계획이군. 함께라면 강하다. 대담한 계획이군. 방법은 하나뿐.
어둠의 신께서 케리건 너의 죽음을 예견하셨으니 우린 그 예언을 실현시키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명예롭게
이 녀석들 제정신이 아니야.
대담한 계획이군. 새벽이 다가오고 방법은 하나뿐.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시간이 얼마 없어 성소로 가야 한다.
말해.
반드시 승리하리라. 대담한 계획이군.
작전은 뭐지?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나의 동족을 섬기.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변화.
어서 말해.
나의 동족 반드시 승리하리라. 미래는 우리의 허비할 시간이 없다. 성소로 가자. 어서.
우리의 미래는 공허 속에서 하나가 되리라.
앞장서 함께 뛰어라. 대담한 계획이군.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운명이,
어서 말해.
우리의 운명이 기다린다. 제라툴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대담한 반드시 승리하리. 새벽이 다가온다.
뭐지?
연사를 발견해.
이제 됐어. 성소로 가봐, 아르타니스. 이 신들에게 물어볼 게 많잖아.